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선수기마와 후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마가 올라오고요. 마 올라가고 병을 열고요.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요. 상이 올라가고 상으로 칩니다. 마가 와서 달라고 해서 옆으로 해주고요. 상이 올라가고 살을 올려주고요. 마가 와서 달라고 합니다. 포로 말을 치고 옆으로 붙이고요. 포가 넘고 마대를 합니다. 상장을 부르고 잡고요. 차가 올라가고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을 못 나오게 눌러주고요. 장군을 불러서 왕을 피합니다. 포가 조를 잡았고 마가 가서 포와 <laughs> 병을 동시에 겁니다. 병을 잡고 포를 달라고 해서 붙여주고요. 살을 올려주고 왕을 옆으로 합니다. 차대 요청을 해, 하기 때문에 피합니다. 말을 달라 그래서 피하고요. 마장을 부르고 마로 살을 칩니다. 포를 달라 그러고 포가 넘어서 차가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만약에 잡으면 잡습니다. 잡을 때 잡습니다. 포가 갈 곳이 뭐 이 정도 여기밖에 없습니다. 장군을 부를 수 있고요. 피할 때 포가 뒤로 넘어서 외통을 보겠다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이러면은 포로 차를 걸고 외통을 본다 이런 게 가능합니다. 상이 뭐 이렇게 빠져도 포로 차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모양이라 상대는 일단 상장을 부르러 나옵니다. 상장을 부르면은 좀 귀찮아질 것 같아서 일단 상장을 못 부르게 합니다. 차가 와서 지키고요. 병을 달라고 하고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들어갔고요. 차가 다시 옵니다. 이 모양에서는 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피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가 병으로 막았고 잡고요. 잡습니다. 포가 앞으로 넣으면 괜찮았는데 앞으로 넣으면은 제가 뭘 할 만한 게 없습니다. 차가 와서 달라고 해도 왕을 옆으로 하면 그만이니까. 그런데 차가 와서 또 지킵니다. 궁성 안에 사가 없으니까 불안하다고 느낀 것 같습니다. 포를 잡고요. 잡아주고 올리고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교환이 되면서 십 점 미만 룰로 마무리가 되는 장기입니다.